2014년 5월 8일 새벽 매사추세츠 우스터 경찰서 한 여자가 울부짖습니다. 스테파니 페르난데스 동거남을 살해한 용의자로 붙잡혔지만 그녀의 말은 제발 그가 죽었다고 말하지 말아주세요. 그러나 앤디는 사망하게 됩니다. 둘은 2009년 4월 클럽에서 만나게 됩니다. 클럽 댄서로 일하던 스테파니 앞에 잘생기고 키 큰 남자 앤디가 다가옵니다. 며칠 만에 동거를 시작합니다. 행복함은 잠시. 그해 여름부터 앤디의 통제는 시작됩니다. 누구랑 연락했어? 스테파니의 모든 행동을 의심합니다. 1년 뒤 스테파니의 몸엔 멍이 시작됩니다. 이후 스테파니는 일을 다닐 수가 없었죠. 하지만 이후에도 앤디의 의심과 폭행은 변함이 없습니다. 2013년 결국 딸 안젤리나를 데리고 앤디를 떠납니다. 그 시기 스테파니는 과거 연인 마이크와 재회합니다. 그리고 그로부터 프로포즈를 받습니다. 하지만 앤디가 그들 앞에 나타납니다. 그 남자 죽여버릴 거다. 너도 죽여버린다. 결국 딸과 마이크를 지키기 위해 다시 앤디의 집으로 들어갑니다. 폭력은 더 심해집니다. 사건 당일 스테파니는 저녁 준비를 합니다. 퇴근해 돌아온 앤디의 분노가 폭발합니다. 이번 주에 뭐 했어? 로 시작되는 일상. 스테파니의 머리를 때리고 목을 조르고 총을 들이대며 말합니다. 오늘 죽을 사람 너야. 스테파니는 부엌으로 도망쳐 칼을 쥡니다. 하지만 앤디는 버릇인 헤드벗으로 돌진했고 충돌 과정에서 칼은 앤디의 목을 단 한 번 찌르게 됩니다. 스테파니는 옆집으로 뛰어가 앤디를 구해달라고 호소합니다. 그리고 경찰서. 기나긴 재판 결과 2022년 6월 23일 살인이 아닌 자발적 과실치사 배심원 평결. 2022년 7월 14일 스테파니에게 징역 8에서 10년이 선고됩니다.